우리가 이제 그 처음에는 그냥 부담 없이 시작했다가 지금은 내가 가정의 가장이 되어 있는 이런 자리고,
<laughs> 맞아, 맞아. 형님이 복도 많아.
그래서 이제 복이 없지.
<laughs>
<laughs> 그래서,
그 GA가 월급이 많다.
예,
그게 사실은 진짜 많을 건가? 이렇게 고민 한번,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네, 뭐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예,
근데 그거는 따져봐야 돼.
예,
왜 따져보냐면, 선배님 그 우체국 보험 잘한다고 그쪽 가잖아요.
예,
저는 힘들다고 봐. 그 보는 이유가 있어. 나도 안 가거든요. 내가 가면 얼마나 좋은 조건이 많겠어요. 근데 내가 안 가. 왜 안 가냐면, 그 GA 구조를 알면 돼요. GA 보험, GA는 구조가 좀 달라, 우체국하고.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짜리 보험을 하나 했다고 쳐봐요.
예,
100만 원짜리 보험을 하면 수당을 어떻게, GA는 처음에 뭐 예를 들어서 70% 먼저 주고 다음번에 나머지 30% 주고, 이거는 아시죠?
음, 음. 예, 그건 들었어요.
근데 처음에 생각을 해봐요.
예, 예, 예,
처음에 100만 원짜리 보험을 했어.
예,
그러면 70만 원을 받았죠.
예,
요번 달에 70만 원을 받았어.
예.
그러면 다음 달에는 돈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머지 30%는 남지 않나요?
안 나와.
왜요?
요번에 첫 달 보험 GA에서 70% 받았죠.
예,
100% 100만 원짜리 했으면 70만 원 받았어.
예.
그러면 그 다음 달에 70만 원을 받고 나면 그 다음 달에는 나오는 돈이 없어요. 그 다음 달에도 없어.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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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달에도 계속 없어. 그러다가 13회차 지났을 때 나머지 30%를 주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이게 보험을 이제 요번 달에 쭉 많이 했어.
음, 음,
해가지고 처음에 많이 받지만 다음 달 열심히 진짜 뭐 아침부터 일어나 저녁까지 했어.
음, 음.
그러면 다음 달이 되면 또 그만큼 해야만 그 월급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달에 또 나오고.
아,
근데 문제는 거기 있는 게 아니고 GA는 복에 많아 보는 이유가 그거에서 있는데, 처음에 그렇게 많이 하고 나면 다음 달에 월급이 없잖아.
음,
처음에 70% 받고 나중에 30% 받아야 되니까 두 번째 달부터 쭉 13회차까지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해내야 돼.
구조가.
근데 문제는 요번 달에 100만 원 했어.
음. 그러니까 1년을 견디면은 괜찮겠네. 왜냐면 13회가 누적된 게 나오니까.
그런데 그거 좀 이따 얘기하겠는데, 예를 들어서 그거 좀 이따 얘기할게요.
응,
봐봐요. 그런데 문제가 요번 달에 많이 했어. 다음 달에도 보험을 하는데 고객이 우리 하다 보면 보험을 이제 철회하는 사람이 있죠. 취소하거나.
예,
그러면 내가 이번 달에 100만 원 해놨어.
음,
근데 다음 달에 또 100만 원 했어. 그러면 100만 원, 70만 원 수당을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전에 가입한 고객이 그 보험을 철회하거나 취소하거나 실효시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환수해. 그러면 이번 달에 100만 원 하는 게 소용이 없어요. 환수한다고.
음.
그 100만 원 한 걸 또 채워야 돼. 그럼 채울 수가 없으면 그 고객이 해약 못하게 해야지.
근데 그게 순차적으로 차등적으로 그게 환수를 하지 100% 환수는 하지 않을걸?
납입하는 보험료가 좀 세지.
예.
센데 그게 빠지면 월급에 엄청난 영향을 미쳐요.
음,
한꺼번에 다 돈을 받기 때문에.
음,
그래서 고객이 보험을 가입한 보험을 해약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그러면 그걸 말려야 되는 거야. 왜냐면 실적 해놔봤자 그 고객 걸 환수하게 되면 실적이 빠지니까 그 고객이 보험을 해약하게 못하게 말려야 돼.
음, 음, 음,
한꺼번에 몰아서 준 걸 다 환수해 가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크겠어요.
음, 음,
그래서 우리는 고객이 뭐 해약한다거나 실효한다고 하면 좀 내세요 이렇게 말이나 전화를 하잖아. GA는 그럴 수 없어요. 쫓아가서 말리고 해야 하고 하고 막 이래.
음,
근데도 고객이 돈 없다고 하면 우리 보통 그럼 내가 내줄 테니까 나중에 줘 이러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경우 많잖아. 그러니까 그 돈이 고객이 그러면 내줄 테니까 줘 이랬는데 우리는 몇만 원씩이라고 치면 몇십만 원씩을 내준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다가 그 돈 못 받아봐.
음.
그런 데미지가 엄청 커지죠. 그래서 이렇게 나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GA나 이런 데 다니다가 보험왕인데 뭐 금융사고 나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런 영향일 거라고 보고, 이게 또 뭐가 있냐면 13회차 쭉 다니기로 했어. 그러면 처음에 보험한 수당을 처음엔 70% 받고 나중에
그러면 유지를 GA 같은 경우에 유지가 얼마까지 유지를 해야 그게 환수를 안 당하나요?
그거는 13회차 이상 돼야지.
어.
그러니까 그 회차가 13회차, 25회차, 30몇 회차까지 다 있어, GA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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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왜냐면 어떤 보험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있는데, 문제는 처음에 70% 받았어.
음, 음,
그럼 13회차까지 계속 이제 다녀야 되잖아.
음, 음,
13회차 지나면 내가 나머지 잔여 30% 받을 수 있잖아, 수당을.
음, 음,
근데 다니다가 그만뒀 봐요. 1년 다니다가 그만뒀어, 내가 예를 들어서.
음, 음, 음.
그러면 그 나머지 30% 돈 줘야 안 줘요?
안 주죠.
안 줘.
음,
민영보험사 아예 안 준다고. 우체국에 달라. 그 30%를 내가 못, 고객은 분명히 보험에서 보험료를 내는데도 나는 못 받아와요. 그만뒀잖아. 안 줘요. 얼마나, 그러니까 민영보험사는 전쟁이야, 전쟁. 보험 하나가 매번 끝없이 보험을 해내야 돼. 더군다나 실효되고 실효되는 거, 청약 철회하는 거, 뭐 취소되는 거 이런 거 관리가 우체국보다 훨씬 힘들어서 말일 되면
안 선생님, 우리도 전쟁이에요. <laughs> 우리도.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하는 거, 이렇게 우리 전쟁하는 거, 말일날 되면 바쁜 거, 요거 대비하면 일반 민영 GA 쪽하고 대비해 보면 말일날 받는 거 훨씬 심할 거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나한테 GA 다니는 분이 뭐라 그러냐면
음,
한 달 벌어서 한 달 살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한 달, 한 달. 그러니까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체국은 그런 면에서 훨씬 더 안정성이 있죠. 모 GA 있다가 GA를 그만뒀어. 근데 보험하다가 보니까 실적 막 그렇게 없고 하면 난리니까 월급이 아예 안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촌한테 20만 원짜리 연금을 하나 한 거야. 그 고객이 GA에서 연금을 했어. 하다가 한 1년 돼서 그만뒀어. 이 사람이. 보험 잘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만뒀어. 그러고 났더니 사촌이 이제 해줬잖아. 사촌이 그만두고 알았어. 그러니까 그걸 해약을 했네.
음,
해약을 할 때 민원을 넣었어요. 그만둔 지 민원을 뭐라고 넣냐면 내가 이 보험을 들 때 사촌인데 내가 사인 안 하고 그 사람이 사인해서 보험 는 거다. 이렇게 민원을 넣었어.
음, 음,
그걸. 어차피 자필이 틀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그걸 알았잖아. 2년이 지났어. 그러면 GA에서 알았어. 환수해요. 2년이 다니다가 그만뒀어. 2년이 지났는데 민원 들어와서 처리된 것 때문에 나한테 압류가 들어오고 환수가 되는 거야.
음, 음,
어이가 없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다니다가 그만둬도 그걸 끝없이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되게 어렵지. 그런 면이 어렵고, 그리고 또 GA는 보험료를 다 대부분 고객들이 수당이 워낙 많이 걸리니까 초반에 주는 수당이 워낙 초반에만 주는 수당이 많다 보니까 고객이 보험 든다 그러면 맨날 쫓아가서 하게 만들고 끝없이 해야 하는데 GA는 대납해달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그 실적을 못하면 안 되니까 내가 이래 보험료 내줄까?
음, 음, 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그거 내주면 수당도 많이 받으니까 한꺼번에 눈앞에 보이는 떡만 큰 거야.
음, 음,
나중엔 없어.
음,
내가 생각할 땐 그래요. 그런 식이라서 너무너무 힘들고 대납해줘야지. 그리고 뭐 해약한다면 쫓아가야지. 선장품, 우체국 선장품도 주잖아.
음,
그런 면에서 엄청 안정적이죠. 그러니까 GA는 그래서 오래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음, 음.
그러니까 우체국은 뭐 20년, 누님 얼마 다녔어요?
23년이요.
<laughs> 오래 다녔다, 오래 다녔어. 그러니까 보통 다 20년 넘어 그렇게 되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 우체국은 좀 안정성이 있는 거예요. 급격하게 올라갔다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안정성이 있는 거라서 그렇고, 일반 민영보험사는 그래서 더 전쟁이에요, 우체국보다. 그러니까 전쟁이니까 그래서 우체국 보험이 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게 있죠.
그리고 우리는 자동차 보험도 못 파니까.
그거는 자세히 보세요.
예,
자동차 보험을 우리 생각에는 자동차 보험을 팔 수 있으니까 좋다 이러잖아.
예, 응,
근데 요즘 자동차 보험 보면 다이렉트로 팔잖아, 말씀같이.
예, 예,
근데 다이렉트로만 파는 게 아니라 이제 2월 달부터 2월 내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플랫폼 기업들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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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카카오톡, 뭐 네이버 토스 이런 데서 비교 견적 서비스, 사이트가 아니라 비교 견적 서비스를 시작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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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교 사이트? 응. 아, 아,
고객한테 자동차 보험이나 이런 어떤 정해진 보험들 있죠.
예, 예.
그 자료를 쫙 고객한테 맞는 금액이나 이건 얼마입니다 해서 다 뿌려.
음,
그리고 비교해서 어느 게 제일 좋은지를 추천하는 서비스를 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자동차 보험을 이제 할 수 있다는데 민영 그 GA는 난리가 난 게 이제 자동차 보험을 FC님들이 거의 팔기 힘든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렵고,
역으로 생각하면 우리 보험도 이제 앞으로 비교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거 아닌가?
그래서 비교 견적 서비스 하는 거에 이 건강보험이나 이런 거 비교 견적 서비스 할까 봐.
예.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국회 가서 시위도 하고 관련 국회의원들도 만나고 의견도 내고 하지 말까.
예. FC들이 나서야지. FC들이 우리가 다 이제 일자리가 없어지는데.
<laughs> 보험 열심히 해. 그건 노동조합에서 할게.
알았습니다.
<laughs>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체국 보험은 보험을 하나 했어. 하나 하면 소개를 해주잖아요, 누가.
예, 예.
소개를 해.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보험할 데 없어도 오래 다니면 이 소개권도 들어오고 하잖아.
음,
일반 GA는 소개권이 거의 없죠. 왜냐하면 한 번에 할 때 다, 뭐 대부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해약하고 많은 금액으로 큰 걸로 하나 해버리면 다음 보험을 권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음, 음, 음,
보험료도 비싸고.
음, 음.
근데 우체국은
우리는 다건으로 만약에 이번에 이거를 팔았으면 이거는 또 다음에 또 다른 거를 팔 수 있고 이런, 그렇죠.
그렇지. 우체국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보험할 데도 없고 막 힘들다가도 고객이 전화 오면 힘내서 나가고 그렇게 연속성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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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체국 보험이 그런 면에서 훨씬 안정적이고 좋은 거죠. 훨씬 좋아요.
그래서 금액을 뭐 작고 크고를 떠나서 상품이 좀 막 쇼킹하게 좋은 상품이 나오면 우리가 어깨에 탁 뽕을 넣고 막 이번에 너무 좋은 상품 나왔어.
어.
기존에보다 너무 좋아. 어?
<laughs>
그러면서 손님한테 가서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이거 나오면 엄매 기죽어야. 이거 우리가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점은 이제 그 점이 이제 보완될 거예요.
진짜. 예,
왜냐면 이제 노동조합 생겼죠.
예,
노동조합에서 상품 만들게 건의하고 사실은 어떻게 돼 있냐면 요번에도 이제 앞으로요.
예. 음,
한번 보세요. 지금 예정돼 있는데 정확한 날짜는 아니지만 2월 29일 되잖아요.
음,
다음 달 29일 날부터 하나로 오케이 건강종신보험이 나올 거예요. 2월 29일 날 말 각각.
예. 음.
하나로 오케이 보험은 판매 중지되고 하나로 오케이 건강종신보험이 나올 거예요.
예, 예.
거기에 되게 다양한 보상. 그리고 또 다음 상품은 언제 나오냐? 다음 분기에 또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계속 나와요. 근데 문제는 상품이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
그렇지.
나오면 뭐해?
오, 예.
가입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병력이 다 뜨니까 심평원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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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요번에 나오는 보험들은 대부분 병력이 있어도 가입이 가능한 보험으로 나오도록 요구했어요.
간편? 음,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는 상품 개발이나 이런 걸 할 때 본부나 개발원에서 어떤 의견을 들어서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이게 상품 의견을 듣는 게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 생각 앞으로는 그러니까 안 되겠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이 의견을 들어서 하면 이게 더 많이 들으면 더 좋은 의견, 그 결과물이 나올 수 있잖아.
예,
그래가지고요. 이제는 예를 들어서 개발 의견을 들을 때 보험개발과 모셔가지고 서울청이면 서울청에 있는 수석들을 다 불러, 전체를.
아, 네, 네,
그리고 그 자리에 뭐 상품개발팀, 그리고 청약심사팀, 이 사람들 모시고 와. 그래서 직접 우리가 소통하면서 얘기하고 의견 나누게. 이러면 지금의 의견을 듣는 것보다 훨씬 폭넓게 듣고 하기 때문에 현장 의견이 되거든요. 그때 그런 의견이 나오면 그때그때 반영하게 만드는 게 저희 노동조합 일이니까 이제 그렇게 회의를 진행해서 전국을 다니면서 의견을 그렇게 직접 수렴하게 다녀야죠.
예, 음. 아, 회장님 기대가 큽니다.
그렇게 될 거고.
<laughs> 기대가 커요.
<laughs> 이제 그렇게 되겠죠. 그건 그렇게 돼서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면 우체국 보험에 이제 팔 상품 있죠.
예, 예,
보험 팔게 되게 많아지는 거죠.
예, 예,
아주 많아지고 더군다나 거절이 있으면 안 돼서 뭐 예를 들어서 간편보험으로 나오던, 그리고 또 우리가 원하는 입장에서 보면 일반 요즘 민영보험사는 대부분 마지막에 가면 소멸하는데 우체국은 환급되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고객 입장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비용을 따졌을 때 보험료가 그러니까 우체국 보험이 그 장점이 훨씬 많지요.
예, 예,
그런 면에서.
예. 아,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laughs> 뭐 전화 온다고 끊을 거야?
예, <laughs> 예,
올라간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언니 지금 가.